부처님 말씀. 사랑과 집착, 끝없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세 가지 방법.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끝없는 고통에 시달리시나요? 오늘은 부처님이 알려주신 사랑과 집착에서 벗어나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집착 내려놓기. 집착. 부처님은 제법무아라고 말씀하셨어요. 사랑도 집착으로 변하면 고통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연인이 연락을 하지 않거나 기대에 못 미쳤을 때 마음이 흔들린 경험 모두 집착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마음 관찰, 관심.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바라보세요. 왜 질투나 분노가 생기는지, 무엇을 기대했기에 상처받는지 관찰하면 마음이 정화됩니다. 하루 5분 명상으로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연습을 해보세요. 세 번째, 자비 실천, 자비. 부처님은 자비로운 마음이 마음의 고통을 덜어준다고 하셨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뿐 아니라 주변 사람에게도 친절과 이해를 베풀면 집착과 상처에서 자유로워집니다. 오늘 배운 집착 내려놓기, 마음 관찰, 자비 실천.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사랑 때문에 생긴 고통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마음을 가볍게 하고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해보세요.